자, 이거 봐라. 미, 이거 위에가 똑같네. 그죠? 그러면 야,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이잖아. 그치? 그러니까 뭐, x가 야 일이면 영제곱 되는 거니까 되네. 이건 일단 되는 거고. 그럼 위에가 같으니까 밑이 둘이 같아도 되는 거지. X 플러스 이는 사고, 그럼 x는 이다. 그러면 일이거나 이 됐네. 뭐 얘네들보다 큰 거 만족되고 됐네. 그치? 응. 이 번은 밑이 똑같네. 그러니까 야 x가 이면 되잖아. 그러면 야 일에 x제곱하고 야 여기도 일에 삼에 이엑스면 뭐 백날 해봐라 일밖에 더 있냐? 그러니까 이것도 괜찮고, 만약에 이제 밑이 같으면 저 위에 지수끼리 같아주면 되는 거지, 이게. 이렇게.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은 무조건 인수분해 하는 거잖아. 인수분해 되게끔 보이네. 뭐 x 마이너스 삼, x 플러스 일. 그러니까 삼하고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 마이너스 어? 일보다는 크다니까 얘는 틀렸네 뭐. 그죠? 그러니까 x는 삼 잡아주면 되겠네. 이렇게 두 개 잡아주면 되겠네. 그죠?